드디어 홍자매 작가의 신작인 드라마 환혼이 첫 방영되었는데요. 오랜만에 볼 수 있었던 판타지 사극이라 재미와 신선함을 주었죠. 드라마 환혼은 역사에도 지도에도 존재하지 않은 대호국을 배경으로 영혼을 바꾸는 환혼술로 인해 운명이 비틀린 주인공들이 이를 극복하고 성장해가는 판타지 로맨스 활극이라고 하는데요. 그에 맞게 첫 장면부터 엄청난 씨지와 신선한 배경을 느낄 수 있는 장면들을 여러 장면 볼 수 있었습니다. 드라마 환혼 일 화에서는 장강이 그 당시 왕이었던 고성의 계략으로 인해 그와 환혼술을 이용해 두 사람의 영혼이 바뀌는 장면이 나왔는데요. 병약하던 고성은 장강의 몸을 얻게 되고 그의 부인을 찾아가 몹쓸 짓을 하게 되었고 그로 인해 남자 주인공인 장욱이 태어나게 됩니다. 이후 시간은 흘렀고 박진의 패거리와 낙수가 대립하는 장면을 볼 수 있었는데요. 이후 그로 인해 부상을 입은 낙수는 그를 피해 도망치게 됩니다. 그렇게 도망친 낙수는 환혼술을 이용해 다른 사람과 영혼을 바꾸려고 했었는데요. 그녀의 계획은 실패로 돌아가는 모습을 볼 수 있었죠. 하지만 갑자기 낙수는 자신이 원래 환혼을 하려던 사람이 아닌 무덕이의 몸에서 깨어났고 무덕이의 몸에서 기력을 잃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는데요. 이후 취설로에 팔려간 무덕이는 그곳에서 도망치려 했고 도망치던 중 숨어들은 방에서 장욱을 처음 만나게 됩니다. 그렇게 장욱과 무덕이는 처음 만나게 되었고 장욱은 무덕이의 눈에서 무언가를 알아챈 것으로 보였는데요. 그 이후 무덕이는 장욱의 시종이 되었고 처음에는 그녀를 못살게 구는 장욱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루가 끝나고 고민을 하고 있던 무덕이는 장욱이 가지고 있는 명패를 이용해 자신의 시신을 찾아가 칼을 쥐어봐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자신의 단주가 먼저 자신의 시신과 검을 가져가 버렸고 그곳에서 벗어나려던 그녀는 서율에게 들키게 됩니다. 이후 그에게서 도망치던 중 장욱이 그녀를 숨겨주었고 여기에 왜 있냐는 무덕이의 질문에 그녀의 눈 때문이라 말한 장욱이었는데요. 그녀의 눈을 보고 무덕이가 낙수라는 사실을 알게 된 장욱은 첫눈에 알아봤단 나의 스승님이라고 말하며 일화가 마무리되었는데요. 이후 예고에서는 낙수의 환혼인을 찾으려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고 자신에게 꼭 붙어있으라 말하며 무덕이를 뒤로 숨기는 장욱이었죠. 그리고 무덕이가 어딘가에 잡혀있는 것으로 보였고 그녀를 구하러 가는 장욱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이후 자신을 구하려 애써준 건 장욱뿐이었다 말한 무덕이는 가까이 다가와 있는 장욱에게 이 정도 거리에서 다시 만나도 그는 살려주겠다 말하며 예고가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렇게 무덕이가 낙수라는 것을 알고 있는 장욱이 그녀에게 자신의 기운을 뚫어달라 부탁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무덕이 장욱의 시종이자 스승으로서 그의 기운을 뚫어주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내용이 전개될 것으로 보이죠. 방영된 일 화에서는 낙수가 환혼술에 실패하고 무덕이가 되기 전 물속에서 그녀를 보는 낙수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그렇게 두 사람의 영혼이 바뀌게 되고 무덕이는 어떻게 됐는지가 제일 궁금했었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자신의 몸을 빼앗긴 무덕이는 살아있고 나중에 극이 어느 정도 전개된 이후에는 돌아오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제 생각으로는 자신의 몸을 빼앗긴 무덕이의 영혼은 낙수의 몸에 들어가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낙수는 아직 죽은 상태가 아니라고 생각되는데요. 일화 낙수의 시신이 나오는 장면에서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너무나도 멀쩡한 낙수의 시신을 볼 수 있었죠. 그렇게 낙수의 몸에서 아직까지 살아있을 무덕이라 생각되고 언젠가는 그녀가 깨어나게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낙수의 몸으로 낙수의 영혼이 들어가 있는 무덕이의 앞에 나타나게 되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그 이후 자신의 몸인 낙수의 몸을 찾으려는 무덕이의 무단한 노력이 시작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과연 진짜 무덕이는 낙수의 몸에서 살아있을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